소녀는 남성, 여성, 아이, 어른 등 대립하는 각 항과 동시에 존재하는 생성의 블록과도 같다. 여성이 되는 것이 소녀가 아니라 보편적인 소녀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여성-되기이다. 어른이 되는 것이 아이가 아니라 보편적인 청춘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아이-되기이다. 즉 소녀가 지닌 속도, 자유로운 기계적 몸체, 강렬한, 수상적인 선 또는 조주선, 분자적 생산, 기억에 대한 무관심, 비구상적 성격, 한마디로 말해 욕망의 비구상성을. 잔다르크, 러시아 테러리즘에서의 소녀의 특수성, 폭탄을 든 소녀, 다이너마이트를 지키는 소녀. 분명한 것은 분자적 정치학을 소녀와 아이를 통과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또 분명한 것은 소녀들과 아이들은 그들을 굴복시키는 그램 분자적 지위로부터도 그들이 받아들이는 유기체와 주체성으로부터도 힘을 끌어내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들은 분명 성들과 나이들, 사이들을 지나가게 만드는 분자되기로부터, 아이, 아이되기뿐만 아니라 어른의 아이되기로부터, 여성의 여성되기뿐만 아니라 남성의 여성되기로부터 힘을 끌어내고 있다. 소녀와 아이가 생성하는 것이 아니라 소녀나 아이가 바로 생성 자체인 것이다.